오늘은 집사의 직분이 요구하는 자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집사에 해당되는 헬라어 단어는 디아코노스입니다. 같은 뿌리 어근에서 나온 단어로 디아코니아가 있습니다. 섬김 혹은 봉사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교회에 집사를 세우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형제 자매를 섬기라고 교회에서 봉사하라고 세우십니다. 집사 자신의 이익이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본문을 보면 장로의 직분이 요구하는 자질과 서로 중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당연히 차이점도 있겠지요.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집사는 자제력을 갖춰야 합니다. 집사의 직분을 받으려면 네 가지 범주에서 좀 자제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우선 정중하고 행동, 행동을 똑바로 하라는 거예요. 다음은 일구연을 하지 아니하고 말 조심하라. 말, 말, 말이면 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또 그 다음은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술, 술입니다. 끝으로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돈이에요. 이렇게 행동과 말과 술과 돈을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 이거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집사들은 복음적 신앙, 정통신앙, 개혁신앙 이것을 고수해야 합니다. 본문 구 절 말씀입니다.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아멘. 아, 믿음의 비밀이 뭘까요? 믿음의 비밀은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에 대한 깨달음 위에 굳게 서 있는 믿음을 뜻합니다. 우리는 비밀을 생각할 때 잘 이해되지 않는 내용 혹은 사건을 떠올리죠. 하지만 신약 성경에서는 강조하는 포인트가 다릅니다. 핵심은 이해되지 않아 숨겨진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숨겨진 의미가 드러나 밝히 알려지는 모습입니다. 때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또 부활과 승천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그 결과 우리가 전에는 알 수 없던 숨겨진 진리를 밝히 깨달아 알게 됩니다. 이것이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는 비밀입니다. 비밀은 계시된 이 진리 전부를 가리킵니다. 집사들은 이 비밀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셋째로 집사들은 시험을 거쳐 증명되어야 합니다. 시험하다 이 단어는 금속 안에 불순물이 섞여 있느냐, 섞여 있으면 어느 정도 섞여 있느냐, 혹은 섞여 있지 않느냐 테스트하는 거죠. 일종의 검증 과정이 필요한 셈이죠. 그래서 여러 부서에서 이렇게 봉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검증 과정을 거친 후에 책망받을 만한 것이 없다, 비난받을 만한 것이 없다 판정이 나와야 돼요.
그럴 경우에 집사로 세우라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영역이 뭐냐? 네 번째로 어, 집사들은 가정생활에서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합니다. 집사의 아내는 남편인 집사와 한 몸으로서 동역해야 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집사에 준하는 요건을 갖춰야 한다고 이제 선언하는 겁니다. 집사의 아내도 그녀의 남편인 집사처럼 존경받을 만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모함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그녀는 장로들처럼 절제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충성되어야 합니다. 집사의 직분은 그 아내의 조력, 협조 없이는 제대로 수행될 수 없습니다. 집사들을 향해서 그냥 평범함에 만족하지 말고 탁월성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직분을 받은 일꾼들이 충성하는 것입니다. 충성하라고 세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가장 필요한 조건은 신실함, faithfulness, 신실함. 맡은 책임에 있어서 믿을 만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누가 하나님께 신실함을 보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 신실함을 유지하는 비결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받은 직분이 무엇이든 최선을 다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 가장 소중한 자기 목숨을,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얼마나 넓고 얼마나 높고 얼마나 큰가 얼마나 어마어마한지를 직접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알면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뢰할 만한 일꾼으로 우리가 그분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많은 종교와 많은 이데올로기가 있는데 가장 많은 순교자를 배출한 게 기독교란 걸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고 보니 그들에게 두 가지 보상을 약속합니다. 첫째 보상은 아름다운 지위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잘 알게 되어서 그분과 친밀해지는 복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받게 되는 좋은 평판입니다. 자, 둘째 보상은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이죠. 충성스럽게 증진시켜요. 집사로서 섬기는 과정에서 내 신앙의 확신이 이렇게 갈수록 쌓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신의 믿음을 어디선지 누구든지 누구 앞에서든지 강력하게 담대하게 자신 있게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신다. 확신입니다.